가까운 지인의 소개로 이 생생 해박칼슘 천을 소개받고 저희가 무릎과 허리 부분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혹시 잇몸이 안 좋은 분한테 이거 권해드렸는데 일주일 만에 정말 너무 좋아졌다고 놀라시더라고요. 잇몸이 아프신 분들이나 몸이 안 좋으신 분한테는 적극 권해드립니다. 생생 해박칼슘 천.
청주대 민주발전을 위한 공동대책위원회는 10일 오후 대학본관 앞에서 출범 기자회견을 열고 이미 합의된 3대 단체협약안을 즉각 수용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기합의된 단체협약 즉각 체결하라!
공대위는 앞서 대학 측이 팀장, 실장의 노조가입 및 탈퇴 자유보장, 연봉제가 도입된 2005년 이후 입사자 및 일부 관리 운영직의 임금차별 해소, 비정규직 3명에 대한 단계적 연차별 정규직 전환에 대해 이미 합의해놓고 단체협약 조인식을 차일피일 미뤄오다 결국 자율개선대학으로 최종 확정되자 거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충북지방노동위원회 사후조정까지 진행, 2018년 2월 26일 오후 4시 단체협약 조인식을 진행하기로 합의하였다. 그러나 대학당국은 아무런 사전 협의도 없이 사후조정 일정을 일방적으로 취소, 대학 역량평가 1차 평가 이후에 체결하자, 최종 결과 이후에 체결하자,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 자율개선대학으로 최종 확정되자 이유 없이 못하겠다며 기합이 된 단체협약 체결을 거부하였다.
이와 관련 학교 측은 학령인구 감소 등으로 인한 수입 감소와 자연임금 증가분으로 인한 재정 부담이 적잖아 노조가 요구하는 임금 현실화 방안이 실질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며 비정규직 노조의 정규직화도 노조가 요구하는 3명이 아닌 근태가 우수한 비정규직 노조부터 연차적으로 정규직화하자는 결론에 이르렀다고 해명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